안녕하세요. 요즘은 비가 계속 내립니다. 이런 날은 아침에 간단하게 먹고 싶어서 식빵 한 조각과 토마토로 숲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위에 칼집을 열십자로 내서 뜨거운 물에 데치면 껍질이 잘 벗겨지죠. 껍질이 거슬리지 않는 분은 안 까고 드시는 게 건강에는 더 좋잖아요. 저도 이 유튜브 안 찍으면 껍질 안 까는 편이에요, 사실은. 토마토를 반으로 자르면 어떤 토마토는 심이 없고 어떤 토마토는 있어요. 지금의 경우에는 하얗게 심이 있어요. 이 심이 있는 토마토가 유전자 변형이 안 된 거래요. 다음엔 곡물 식빵 한 장을 뜯어서 핸드블렌드에 곱게 갈아줍니다. 숲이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갈아서 하는 게 더 좋아요. 빵 가루는 볼에 담아 놓고 다음엔 썰어놨던 토마토를 갈아줍니다. 빵과 토마토로만 하려고 했는데 제가 미니 단호박을 홈쇼핑에서 많이 샀어요. 그래서 조금 썰어서 갈아 넣을까 해요. 그러면 맛이 더 풍성하고 부드럽게 될 것 같아요. 단호박은 단단하니까 잘게 썰어서 다지기로 해요. 저는 평생을 두고 밥을 해먹는 사람이니까 손에 많이 익었어요. 제가 하는 이 순서대로 하시면 그다지 시간이나 노동력의 허실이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냄비에 토마토와 단호박을 넣고 끓여줍니다. 제가 어제 스페인 기행을 봤는데 스페인에는 토마토와 빵가루를 넣고 숲을 끓여서 먹더라고요. 올리브유를 엄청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오늘 하는 거예요. 근데 올리브유를 그만큼 넣진 않을 거고요. 제 스타일로 만들어 볼게요. 그 조리법도 사실은 다 몰라요. 먼저 우유를 좀 넣었어요. 토마토 한 개의 수분으로는 단호박을 끓이기에 너무 뻑뻑하기 때문에 우유로 농도를 맞췄어요. 그리고 올리브유는 한 숟가락만 넣기로 했어요. 토마토에 올리브유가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하잖아요. 단호박이 익었다고 생각될 때쯤 갈아놓은 빵가루를 넣습니다. 빵가루를 넣고 나면 더 뻑뻑해지겠죠. 그래서 우유를 한 컵 정도 되게 다시 넣었어요. 그러니까 농도가 적당해졌어요. 이제 이 다시 넣은 우유와 빵가루가 한 번만 섞이면서 끓으면 끝납니다. 간을 보니까 싱거워서 소금을 조금 넣었어요. 제가 설명을 하니까 분주해 보이는 거지 보시는 것처럼 정말 간단한 음식이었어요. 제가 스페인 여행을 갔을 때 이 음식을 패키지 여행에서 먹어봤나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맛있어요.
호기심 천국 제가 TV를 보고 제 마음대로 응용해서 만들어 봤어요. 또 해먹고 싶은 맛이에요. 감사합니다.